저거 그냥 혼자, 혼자 얘기해요? 아무도 여기.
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치는 거 다시.
하나, 둘, 셋! <laughs> 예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경민 프로입니다. 호호! 안녕! <laughs> 이거 맞아. 왜 하냐고요? 원래부터 하고 싶었어요. 한 이 년 전부터. <laughs> 이제야 하네요. <laughs> 이제야 딱 만들어져서. 방송에서 레슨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유튜브로 하면은 더 제 멋대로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평소에 제가 레슨하듯이 하는 느낌으로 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 없잖아요. <laughs> 어, 저는 다 오셨으면 좋겠어서 레슨에 도움되는 사람도 좋고 골프를 아예 모르는 분들도 제 채널을 보고 아, 이거 골프가 되게 재밌구나 이런 거를 좀 느끼면서 사람들이 마구마구 모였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골프의 재발견이라고 골프에 관련된 모든 걸 재발견하는 프로그램 한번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상식이나 룰이나 이런 거는 좀 잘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일상 브이로그? 일상 브이로그도 좋죠. 진짜 근데 일상이 너무 맨날 똑같아가지고. 아, 요즘에 제가, 제가 진짜 몸치거든요. 그래서 춤을 배우고 있어요. 약간 평생의 한 같은 느낌?
고경민 프로 채널에서 춤도 나오는 거예요?
아, 조금, <laughs> 조금, 네, 개선이 되면 춤도 추면 재밌겠죠?
기본기 배우고 있었어요.
와, 됐어!
오! 오!
보셨나요? 좀 원래 성격도 보여드리면 오히려 좀 새로워서 좋아하는 분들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제가 진짜 전부터 하고 싶던 유튜브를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기대도 되고 많이 설레는데요. 좀 부족한 게 처음엔 많겠지만 점점 나아질 거니까요. 많이 어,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해야 되죠? <laughs> 꽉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. 저희 매주 자주 만나요. 안녕. 어우. <laughs> 어, 어려워. 감사합니다. 이거 약간 전국 노래자랑 필이야. 내가 하면은 내 안에 트로트가 있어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